오늘 예배 순서가 많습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이 언제 끝나지 그렇게 생각하실런가 모릅니다. 제가 순서를 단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33년 동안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다 하려 그러면 아마 오늘 저녁까지 해야 다 끝마칠란가 모릅니다. 그런데 짧은 시간 속에 이 모든 것들을 이야기하고 오늘 말씀을 마칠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주일날이 뜻깊은 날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이 주일은 우리들에게 더 뜻깊은 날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배당을 건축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신 건 놀라운 은혜요 축복입니다. 아무에게나 주는 것이 아니죠. 그렇게 믿음 좋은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건축한 걸 보면 아무나 성전을 건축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실 때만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다른 교회에서 성전을 건축하고 우리 교회에 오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마 초창기부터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성전 건축을 연이어서 3번을 하셨습니다. 그 모든 수고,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일일이 주님의 나라에 기억하시고 기록해 두시고 주님의 나라에서 상급으로 갚아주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수고가, 여러분들의 땀이, 여러분들의 눈물이, 여러분들의 사랑과 그 정성이 담긴 물질이 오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에 가서 여러분들이 주님으로부터 칭찬 듣고 사랑받고 상급받고 여러분들이 기뻐 찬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우리가 건축했다라고 할 수 있지만은 교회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우리의 교회가 아닙니다. 나의 교회가 아닙니다. 주님의 교회입니다. 주님이 세우신 주님의 교회, 주님이 주의 백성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연약한 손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예배당을 건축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건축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돈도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의 모든 일들은 진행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우리는 우리가 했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성전 부지를 살 때도 우리의 손에는 돈 2천만 원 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땅을 샀고 믿음으로 했습니다. 교회를 건축할 때마다 세울 때마다 돈이 있어서 한 것이 아닙니다. 그 앞전에 빚을 냈던 그것을 다 상환하지 못한 상황 속에서 또 빚을 내고 또 빚을 내고 해서 교회 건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마 세상적으로 생각한 사람들은 미친 사람들, 정신없는 사람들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했습니다. 성도들이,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믿음으로 그 일을 이루어 온 것입니다. 돈도 없는 상황 속에서 성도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면 도저히 이 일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처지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교회 구성원들이 한 사람도 원망하지 아니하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이 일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이 부지를 구입하고 난 다음에 부지 정리가 어느 정도 끝난 다음에 예배당도 없는 곳에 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늘에는 별이 떠 있고 그 별빛을 받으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어진 교회가 조립식 교회를 건축하게 된 것입니다. 조립식 교회에서 있다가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 두 번째 성전을 건축을 계획하고 두 번째 성전을 지어갔습니다. 첫 번째 부지사하고 조립식 지을 때에 우리가 원금 하나도 상환하지 못한 상황 속에서 그 일을 다시 시작한 것입니다. 성도들이 헌금 작정하신 분들도 있지만은 헌금 작정에서 IMF라고 하는 경제 위기가 오니까 작정한 사람들이 헌금을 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교회는 그 일환으로 모든 성도들, 내지 못한 성도들의 헌금을 탕감했습니다. 아마 그때 작정한 명단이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밑에 보관이 되어 있을 겁니다. 거기에 명단에는 작정하는 액수만 있지 누가 얼마나 완납했다라고 하는 건 없습니다. 다 못 내신 분들은 그냥 탕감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때 공사를 할 때에 H빔 공사를 했습니다. 날마다 성도들이 출근했습니다. 아침에 우무 콩물을 싸들머지고 석창 현장으로 가서 그 따가운 햇볕 아래서 이 빔이 달구어져서 후라이팬처럼 달구어진 그 상황 속에서 빔 틈에서 녹을 벗기고 페인트 칠을 했습니다. 성도들의 얼굴에는 녹이 묻어 있어서 얼굴이 새카맙니다. 그래도 성도들의 마음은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감사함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경비를 절감하기 위해서 인부들이 다 퇴근하고 난 다음에 저녁 11시 반, 12시까지 페인트 작업을 계속 했습니다. 그런 동안에 우리가 2차 성전인 H빔 공사를 완공하게 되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제 공사를 해서 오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예배당 공사를 하게 된 겁니다. 2차 공사하고 난 다음에 은행 부채를 거의 상환하지 못한 상황 속에서 또 이 공사를 했습니다. 사람들은 걱정했습니다. 교회가 지탱이 될 건가 아니면 부도날 건가. 이웃에 있는 목회자들도 좋은 소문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이웃에 있는 목회자들이나 이웃에 있는 장로님들이 하는 말이 뭐라 그러느냐? 선교중앙교회 부도날 것이다. 선교중앙교회 가면 맨날 헌금해라 그럴 것이다 라는 소문을 냈습니다. 그러나 그때 신앙생활한 성도님들이 여기에 계시지만 헌금해라고 강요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또 뭘 만났냐면 외환위기라고 하는 외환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 상황 속에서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있었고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역사하심이 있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성도 여러분, 오늘까지 이겨나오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건물을 완공하고 날 때에 은행 부채가 25억 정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채까지 하면 아마 28억 정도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 건물을 완공하는 데는 아마 32, 3억이 들어갔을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자 계산하면 아마 30 6, 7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33년 동안 우리는 허리끈을 졸라매고 우리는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아동부에서 학생회에서 수고하는 선생님들이 수고를 많이 했습니다. 성도들은 알지 못하고 때로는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 부목사 좀 모시지. 성도 여러분, 부목사를 모시기 싫어 안 모신 것이 아니라, 첫째는 뭐냐? 제가 정년하기 전에 부채를 다 상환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부교역자가 있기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마 7, 8명의 부교역자가 왔다 갔는데 그 중에 학생회를 맡기면 학생회를 성장시키고 아동부를 맡기면 아동부를 성장시키는 사람은 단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냐? 그들의 생각과 사상 속에 뭐냐? 현상 유지만 하면 잘한 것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현상 유지하려고 하면 그들이 있으나 없으나 현상 유지는 되는 거예요. 내 혼자 할 때나 부서를 맡겨서 일할 때나 <clears throat> 하나도 성장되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하고 하자라고 해서 지금까지 어디 보면 그렇게 부교역자 없이 하는 가운데 2022년도 약 건축하고 지금 완공하고 난 다음에 16년에 걸쳐서 27, 8억의 원금을 상환했습니다. 이자를 갚고 상환하고 2022년도 연말에 이제 은행에 대출한 모든 대출금을 상환하고 이제 헌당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성도님들이 수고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서에서 맡아 일하는 부장 선생님 그리고 교사 선생님들 수고가 많았습니다. 원망 없이 불평 없이 따라주는 그분들 때문에 그 모든 일들이 가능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수고와 여러분들의 상급은 주님이 다 보고 계시다가 주님의 나라에서 여러분들이 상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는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들의 신앙 고백, 삶이 있는 신앙 고백이 어우러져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집니다.
말씀이 떠나면, 예수님이 떠나면 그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 고백이 있고 우리의 믿음의 삶이 있으면 우리 주님은 떠나지 않습니다. 구성원이 많든가 적든가 관여하지 않습니다. 구성원들의 어떤 사회적인 지위가 있던가 없던가 그것 관여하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 주님이 보시는 것, 우리 하나님이 보시는 것 단 하나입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바로 돼 있고 우리의 삶이 그 고백에 의해서 살아가면 주님은 떠나지 아니합니다. 주님은 교회를 지키시고 교회를 보호하시고 교회를 성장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변하면 주님은 떠나가십니다. 그러면 교회의 형태는 있는데 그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생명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원수 마귀가 흔들면 넘어질 수밖에 없고 마귀의 밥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이 있고 신앙 고백에 따른 생활이 주님 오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대를 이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그렇게 대를 이어가는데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로 27절 말씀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집이 무너짐이 심하리라. 할렐루야. 다른 거 아닙니다. 바른 신앙 고백을 따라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대로 하면 우리의 믿음이 반석 위에, 주님의 몸된 교회가 반석 위에 세워져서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와서 부딪혀도 무너지지 아니한 그런 믿음, 그런 교회, 그런 가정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도 16장 18절 말씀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음부의 권세가 이긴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이 이기리라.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이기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바른 신앙 고백을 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 메시아하는 주님이라는 우리의 주인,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그 위에 교회를 세운다는 거예요. 주님의 교회. 이 교회가 음부의 권세를 이긴다는 거예요. 어둠의 세력을 이긴다는 거예요. 세상을 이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기기를 원하지요? 마귀의 밥 되렵니까? 마귀 이기고 승리하시렵니까? 마귀의 밥 되고 싶은 분 하나도 없을 거예요. 다 이기셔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냐? 예수님 주인 삼고 예수님 인도하시는 대로 성도 여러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성소 성전을 무엇 때문에 건축하게 했을까? 무엇 때문에? 무슨 목적을 가지고 건축하게 했을까? 출애굽기 25장 8절로 9절 22절에 보면 잘 들어보세요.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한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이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성전인 회막을 짓게 하는데 그 회막을 짓게 하는 목적을 이야기해요. 우리 하나님이 성전 지으려고 하면 성도 여러분, 성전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이렇게 지어질지어다 라고 하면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죠. 우주 만물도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여호와 하나님 가라사대 그대로 되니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계획하고 하나님의 머릿속에 생각한 것 이대로 지어질지어다 라고 하면 성도 여러분, 없는 건물이 착 생겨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아마 좋은 성전이 지어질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에게 너희가 나를 위해, 누구를 위해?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으라 그랬어요.
성도는 이 성전 누구를 위해 지었습니까? 목사를 위해 지었습니까? 그런 생각 가진 사람들은 잘못된 거예요. 저희 교회에서 필리핀의 예배당 2개하고 선교센터 건축했습니다. 인도에도 3개를 건축했습니다. 네팔도 우리 교회 성도가 해서 네팔도 하나 건축했습니다. 저는 그때그때마다 이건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당신들을 위해서도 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위해서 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하는데 그 주님을 위한 그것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했습니다. 하나님 무엇 하려고 우리에게 이 성전 짓게 했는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로 지으라고 했던 거예요. 하나님, 여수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연약한 저와 여러분들의 손을 통해서 이 예배당을 짓게 했어요. 다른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 여수에 있기 때문에 너희가 연약한 줄 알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 이 성전을 지으라 그랬어요. 지금 아마 여기서 손 들어보면 이 성전이 완공될 때 처음 공사할 때 있었던 성도들 손 들으라고 하면 아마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성전을 지은 그 사람들만 위해서, 그 사람들만 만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성전을 짓지 않았지만은 하나님이 예정한 그 사람들을 이 성전에서 만나기를 원해서 그 성전을 건축하게 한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가장 자유스럽고 평안한 가운데 만날 수 있는 성전이 되는 것이 성전을 짓는 목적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나와서 이곳에 와서 하나님과의 거리가 없이 만나는 그 만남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이 성전을 관리하고 지켜가는 우리 선교중앙교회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실 이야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너희에게 이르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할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기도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 여러분이 원하는 것, 그분께 모든 것 다 성도 여러분 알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때로는 보람도 느끼고 때로는 기쁨도 있고 그래요. 근데 때로는 어렵고 힘든 일들도 있어요. 그런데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사람하고 이야기하고 나면 나중에 그것이 시험거리가 되고 그것이 올무가 되더라는 거예요. 내 몸이 아파서 비염 때문에 고생한다 그러니까 그것을 갖고 누가 그냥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왜 비염이 온 줄 알아요? 기도 안 하니까 그래요. 자기가 볼 때는 기도 안 한 걸 버리죠. 왜 그러느냐? 제 생각 속에 처음에는 항상 지하 성전에 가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 그거 아니구나. 모든 예배실마다 기도가 있어야 되겠다. 그리고 생각하고 집사람은 베델 성전 담당이에요. 저는 시온 성전 담당이에요. 그러니까 지하 성전은 잘 안 내려가요. 기도할 일이 있으면 저는 시온 성전에 와서 해요. 제 아내는 기도할 일이 있으면 베델 성전에 가서 해요. 그러니까 지하 성전에만 온 사람들은 안 보이거든. 응? 목사 사모님이 기도도 안 하네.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구나. 그러나 주님이 아시면 됐지. 주님이 아시면 됐지. 그거잖아요. 왜 그러느냐? 예배실마다 기도가 쌓이는 곳하고 안 쌓이는 곳하고는 다르더라는, 해보니까. 같은 건물 아니지만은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누어서 그렇게 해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서 소망성전에 들어가든지 베델 성전에 들어가든지 시온 성전에 오든지 주님과 만남이 자유로워야 돼요. 그리고 그분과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도 사람에게 이야기해 놓으면 이게 올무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다 이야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너에게 할 이야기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까지 들어야 기도가 끝난 거예요. 왜? 주님이 하고 싶은 이야기, 너에게 명령하고 싶은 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하기 위해 성전을 지으라고 했어요. 주의 은혜가 함께 하셔서 이 성전을 우리도 그렇게 해서 지어진 걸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많이 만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들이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